안녕하세요. 저녕그림입니다. 오늘은 나무 한 그루를 이용해서 겨울 느낌이 나는 그림을 한 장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나무 기둥을 먼저 그릴게요. 너무 중앙에 그리지 말고 살짝 치우치게 해서 그려줄게요. 그리고 너무 일자로 뚝 따면은 조금 어색하니까 약간의 굴곡을 넣어줘서 그려줍니다. 나무 기둥을 그렸다면 나무 가지를 조금 그려줄게요. 그래서 뻗어나오는 가지. 멀리 있는 나무 가지들도 표시만 어느 정도 해주고, 스케치가 조금 부족해도 나중에 색칠하면서 더 그려주면 되니까 너무 부담 안 갖고 스케치하면 될 것 같아요.
음, 바로 채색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배경을 먼저 칠할 건데요. 음, 시원한 느낌이 나는 울트라마린 사용해 줄 거고요. 반다이크 브라운 사용해 줄 거고요. 그리고 옐로우, 오커 이렇게 세 가지 색깔로 배경을 칠할게요. 먼저 배경을 칠하기 전에 물을 한번 발라줍니다. 자, 그 다음에 색깔을 칠해줄게요. 아까 그 세 가지 색깔을 이용해서 칠해줄게요. 이렇게 이런 느낌. 피코크 블루도 살짝 섞어서 조금 더 시원한 느낌으로. 약간 따뜻한 계열도 살짝씩 섞어서 이렇게 젖어있을 때 이렇게 칠해주면은 알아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거든요. 그냥 알아서 섞여주니까 이렇게 해주고 아랫부분은 조금 진하게 할게요. 이렇게 해주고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좀 넘어가 볼게요.
이렇게 해주고 드라이기로 한번 말릴게요. 말려줄 때는 너무 처음부터 가까이서 바람을 쐬주면 여기서 물이 이렇게 퍼져나가면서 이렇게 원하지 않는 모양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멀리서 말리다가 어느 정도 마른 것 같으면 가까이서 말리면 됩니다. 어, 이제 드라이기로 말렸는데요. 기둥을 먼저 칠해주고 그 다음에 가지를 그려줄게요. 음, 로우 엄버랑 세피아랑 번트 엄버 뭐 이런 거 섞어서 사용하겠습니다. 한번 쭉 깔아줄게요. 가지를 조금 그려볼게요. 가지 그려줄 때는 너무 굵어지지 않게 그려줍니다. 나무 기둥에 썼던 색 그대로 쓸게요.
한 가닥 한 가닥 다 그려줍니다. 앞에 나와 있는 나무 가지랑은 차이가 나게 표현합니다. swc 물감 쓰고 있거든요. 흰 물감 요거 사용할게요. 그림을 향해서 이렇게 뿌려주고요. 어, 이제 붓에다가 흰 물감을 묻혀서 나뭇가지 위에다가 눈을 얹어줄게요. 흰 물감 짠 거 그대로 사용할게요. 찐득찐득한 느낌으로 사용합니다. 그래야 이렇게 좀 확실하게 하얗게 나오거든요.
근데 앞에 있는 애들보다는 물을 조금 섞어가지고 더 찍어줍니다. 나무 기둥에도 약간은